그러면 특수문자 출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문자열은 따옴표를 이용을 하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문자열 이렇게 치면 저렇게 문자열이라고 출력이 되거든요. 그리고 프린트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문자열을 출력을 해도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따옴표를 연속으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이렇게 프린트문에 끝에 보시면은 앞에서 따옴표가 시작되는 건 그냥 따옴표로 시작을 했는데요. 뒤에는 따옴표를 연속으로 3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문장 안에다가 따옴표를 넣으려고 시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시면 따옴표가 안 나옵니다. 따옴표 자체가 파이썬의 문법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옴표를 출력을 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바로 역슬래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위에 있는 부분을 그대로 가져다가, 위에 있는 부분 그대로 가져오는 거는요, 커서를 위에 줄에다 놓고 엔터를 치시면 위에 있는 거를 그대로 갖고 오거든요. 자, 요 상태에서 요 따옴표 앞에다가요, 역슬래시, 우리 키보드에서는 원 표시로 되어 있는 애가 있거든요. 요렇게 따옴표 앞에다가 넣어 볼게요. 그러면 자, 요거를 출력됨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요렇게 따옴표 출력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특수문자들 중에서 파이썬에서 문법에 포함되는 문자들을 출력을 할 때에는 저렇게 역슬래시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escape sequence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escape sequence는요, 방금 앞에서 보신 것처럼 특수문자를 출력할 때에도 사용을 하긴 하는데요. 줄바꿈 문자라든지 탭이라든지 이런 것도 escape sequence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프린트문을 이용을 해서 한 줄로 출력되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쳐볼게요. 자, 그러면 당연히 한 줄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런데 제가 출력되는 이라는 말 뒤에 줄을 바꾸고 싶은 거예요. 이 문장 뒤에서. 그래서 프린트 하고서 한 줄로 출력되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써놓고요. 여기에다가 escape sequence를 넣어주시고요. n을 넣어볼게요. n. 요게 줄 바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두 번째 줄이 출력됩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입력은 한 줄로 되어 있는데요. 저 역슬래시 n이 줄바꿈이라는 의미가 돼서 줄을 이렇게 바꿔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종의 뭐 나중에 GUI 쪽으로 가게 되면은 뭐 이게 쓸 일이 거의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이 탭 기능이 있어요. 탭 기능이 뭐냐면은요, 일정한 간격을 유지를 시켜주면서 띄어쓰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자, 탭 기능은 escape sequence 뒤에 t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t라고 이렇게 해놓고 뭐 제목, 그 다음에 또 이렇게 escape sequence에 t 탭을 해주고, 그 다음에 뭐 가격, 시간, 자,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정한 간격을 맞춰서 제목, 가격, 시간 이렇게 띄워주고요. 글자 수가 바뀌더라도 저 탭 간격을 유지를 해줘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이름 해주고요. 여기다가는 뭐 글자 수를 좀 길게 해서 네 글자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탭에 맞춰서 그 간격을 유지한 상태로 이름, 주민번호 이렇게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위에 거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주민번호라는 단어가 시작되는 부분이 저 가격이 시작되는 부분하고 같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escape sequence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탭하고 줄바꿈 문자를 봤습니다. 이번에는요, 파이썬에서만 존재하는 삼중따옴표의 기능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삼중따옴표는요, 매우 특이하게 제가 편집하면서 삼중따옴표를 쓰게 되면 줄바꿈 문자를 자동으로 넣어줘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프린트문을 쓰면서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프린트 하고서 여기서 엔터를 치면 그냥 에러가 나버리거든요. 자, 그런데 프린트 하고서요, 삼중 따옴표를 쓰고서요, 엔터를 치면 오류가 발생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밑에다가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길쌤의 파이썬, 그 다음에 오늘은 4일차. 자, 이렇게 하고 삼중 따옴표로 마무리를 하고 엔터를 쳐볼게요. 보이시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중 따옴표를 써주게 되면은요, 입력하는 저 라인이 끝날 때 각 줄마다 줄바꿈 문자를 자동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 이번에는 서식 지정 문자라는 걸 사용해 볼 건데요. 서식 지정 문자는 어떤 문자열 중간에 서식을 집어넣어서 자리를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다른 지정된 또 다른 문자열을 집어넣거나 또 다른 숫자를 집어넣을 자리를 마련해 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사용하는 걸 간단하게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프린트라는 문에다가요, 제가 요 퍼센트 표시를 한 다음에 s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요 그 퍼센트 표시 자체가 이제 서식 지정 문자라는 뜻이고요. s는 스트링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서 을 배워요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 서식이라는 의미로 또 문자열이 끝난 뒤에 서식이라는 의미로 저 퍼센트 표시를 해주고요. 여기에 시퀀스 형태의 자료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 서식 지정 문자가 있는 자리에 그 뒤에 있는 자료형에서 하나씩 갖다가 붙여지는 형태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여러 서식 지정 문자가 있는데요. 이번엔 숫자도 한번 넣어볼게요. 파이썬을 배워요. 이렇게 하고 오늘은 D는 decimal에서 따와서 정수를 의미하거든요. D1차 이렇게 해놓고요. 마찬가지로 서식 지정 문자를 집어넣었으니까 가져다 쓸 것들을 뒤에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퍼센트 표시를 해주시고 파이썬 그 다음에 뒤에는 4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출력되는 건 파이썬을 배워요. 오늘은 4일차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뒤에 지금 제가 퍼센트 표시 뒤에 괄호를 쳐놓은 거는요. 우리가 이제 다음 강에서 나올 거긴 한데 이 저기거든요. tuple이라는 자료형이에요. 그래서 요 자료형처럼 시퀀스 형태로 되어 있는 자료형을 사용을 하면 서식 지정 문자 자리에 이거를 순서대로 집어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보다 조금 더 능동적으로 집어넣는 방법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 dictionary라는 자료형을 이용을 하는 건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dictionary 자료형을 이용을 할 때에는 나중에 이제 뒤에서 dictionary에 대해서 배우겠지만 여기서는 사용하는 방법만 조금 봐두시면은 예, 이 서식 지정 문자를 익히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다가는 lang이라고 했고요. 요 의미가 뭐냐면 dictionary에서 lang이라고 하는 부분을 가져다가 집어넣어라 이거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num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안에 들어가 있는 서식 지정 문자가 S가 두 개 들어가 있는데 둘 다 lang이라고 붙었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가 dictionary는 자료의 이름하고 그 다음에 실제 자료를 저 콜론으로 연결을 해줘요. 그래서 lang 자리에다가는 파이썬, 그 다음에 num 자리에다가는 숫자 4 이렇게 넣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dictionary니까 중괄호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lang에 s라고 되어 있는 서식 자리에 파이썬이란 글자가 모두 들어갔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방식을 통해서 dictionary나 tuple처럼 시퀀스 형식과 연결지어서 문자열을 이렇게 필요한 매핑을 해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문자열의 길이를 알아보는 방법인데요. 문자열의 길이는요, 한 글자를 한 개로 세겠죠. 그래서 파이썬에서는 len 이라는 함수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len하고 요 자리에다가 그냥 문자열 이렇게 치시면 세 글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네, 세 개라고 나옵니다. 참 이게 고마운 일이긴 한데요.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UTF-8이라는 문자열 형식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글을 사용을 해도 한 글자를 하나로 인식을 해줘요. C 언어에서는 참 꿈과 같은 일이었는데. 네, 그리고 ABC라고 해도 당연히 3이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len이라는 이거를 이용을 하면 반복문과 함께 사용을 해서 한 문자씩을 출력하는 것도 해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자, A는 해놓고 제가 여기다 A, B, C, D, E, F, G, H 이렇게 한번 문자열 변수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for라는 반복문을 쓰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뒤에 나중에 반복문이 들어간 그 편에서 네, 요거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그냥 따라서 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index라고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in range 해주고 len의 a 이렇게 해주면 이게 무슨 의미가 되냐면요. 문자열의 길이만큼 저 index라는 이 변수를 이용을 해서 반복을 해라라는 뜻이고요. 반복할 문장을 뒤에 이어주기 위해서 콜론을 사용을 하고요. 그러고 나서 제가 print a의 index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서 문장이 끝났으니까 공백으로 엔터를 치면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그 for문하고 len이라는 저 문자열의 길이를 찾는 그 함수를 이용을 하면 한 문자씩 한 문자씩 출력이 되게 이런 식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요, 이 str이라는 클래스에 포함되어 있는 method인데요. Count라는 method와 find라는 method 두 개만 할 거예요. 사실 str 클래스에 포함되어 있는 method가 엄청 많은데요. 그거를 지금 저희가 초급 단계에서 입문하는 입장에서 다 알고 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볼 건데요. 하나는 문자열에 어떤 특정한 문자열이나 문자가 들어가 있는 개수를 세는 method 하고요. 그 다음에 문자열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특정 문자열을 찾는 method를 볼 건데요. count와 find입니다. 일단은 문자열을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오늘의 해가 뜬다. 오늘은 오늘의 해가 뜬다 라는 문자열을 만들었습니다. 자, A에는 지금 현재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method를, 클래스에 포함된 method를 불러낼 때는요, 우리가 점을 이용을 하거든요. 이게 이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사실은 C 언어 같은 경우에는 이 점을 이용해서 구조체에 들어가 있는 구조체의 멤버를 불러올 때 사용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요 A라는 거에서 실행을 할 거라는 의미로 이 A라는 객체를 이렇게 이름을 써주고요. 그런 다음에 점을 누르면 조금만 기다리시면은요, 뒤에 이렇게 사실은 떠요. 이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객체 그 클래스이기 때문에. 사실은 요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엄청 많은 method들이 있는데 요 중에서 우리가 사용할 거는 count입니다. 카운트. 직접 여기서 마우스로 클릭을 하셔도 되는데요. 저게 뜨기 전에 그냥 이렇게 손으로 직접 타이핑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서 제가 여기다가 오늘이라는 단어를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A라는 객체에 오늘이라는 단어가 몇 개 들어가 있니? 라고 묻는 거거든요. 그래서 엔터를 쳐주시면 저렇게 두 개가 들어있다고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그냥 한 글자인 5만 넣어볼까요? 5만 넣어볼게요. 그래도 이렇게 두 개라고 뜨고요. 그리고 요 count라는 method를 사용을 할 때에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지정을 해서 그 사이에 몇 개가 있는지만 확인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a count 하고서 오늘 이렇게 한 다음에 시작 위치를 0번 인덱스에서 3번까지만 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한 개만 있다고 나오죠. 저 뒤에 있는 0에서 3까지라는 저 인덱스를 표시하는 방법은 우리가 요 앞에 있는 3일차에서 배웠던 slicing 하는 방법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0번 앞에 있는 시작 인덱스는 포함을 하고 뒤에 있는 끝 인덱스는 마이너스 1까지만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제가 저 오늘이라는 단어가 4번부터 끝까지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그냥 숫자 4만 넣으시면 돼요. 시작 인덱스만 넣으면 돼요. 슬라이스 할 때하고 똑같이. 그래서 엔터 쳐주시면 한 개만 있다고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특정 문자가 등장하는 첫 인덱스를 찾아주는 거거든요. 요거는 find라는 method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A하고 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잠깐 기다리면 여기 이렇게 나오는 것 중에 여기 find라고 있어요. 자, find라는 거 더블 클릭해 주시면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우리가 찾을 문자를 여기도 네, 오늘은 해라고 한번 해볼게요. 해. 자, 그럼 해라고 이렇게 쳐주시면 네, 해라는 문자가 들어가 있는 인덱스가 8이라는 의미로 나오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A 하고서 8 이렇게 쳐주면 이렇게 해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제가 오늘이라는 걸 치면 어떻게 될까요? A 하고서 find 오늘, 오늘은 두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0이라고 나왔죠. 제일 첫 글자에 이게 첫 글자부터 이게 시작된다는 의미잖아요. 근데 오늘이라는 글자가 두 번째 칸에도, 그러니까 네 번째의 그 인덱스를 넘어서도 하나가 더 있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먼저 등장하는 걸 먼저 찾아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걸 건너뛰어서 뒤에 있는 오늘을 찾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다 오늘 이렇게 해놓고요. 마찬가지로 끝 인덱스를 시작 인덱스와 끝 인덱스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3번 인덱스를 넘어서서 오늘을 찾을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렇게 4번 인덱스에 오늘이란 단어가 시작되고 있다고 알려주고요. 만약에 포함되지 않게 제가 여기다가 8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주면 네, 없다는 의미로 마이너스 1을 이렇게 리턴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어떤 문장, 그러니까 문자열에 특정한 문자나 문자열이 들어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 문자열이 어디서 시작하는지를 찾는 방법이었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혹은 다른 영상 네, 더 시청해 주시면 <laughs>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길쌤 길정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